12장 읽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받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더라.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몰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으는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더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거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자, 잘 읽었고요. 자, 성경에 순서가 때로는 중요해요. 자, 나사로를 살린 것이 먼저인가요? 나사로의 동생, 여동생 마리아가 자기가 모아놓은 그 향유를 쏟아 부은 게 먼저인가요? 예, 나사로를 살린 게 먼저예요. 자기 오빠, 아마도 아버지가 잘 등장하지 않는 걸로 봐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든지 어쨌든 자기 오빠가 집안의 가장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오빠를 아직 결혼하지 않은 이 어린, 이 결혼할 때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언니 마르다와 마리아가, 자, 이 집안, 자, 형제들 누가 제일 위에요? 나사로가 이 집에 제일 위에 오빠고, 나사로. 그 다음 둘째가 누구예요? 마리아예요, 마르다예요? 마르다예요, 마르다. 마르다가 둘째고, 셋째가 마리아예요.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 앞에 보세요. 읽어보세요.
나사로,
네, 이게 제 오빠고, 그 다음,
마르다, 마리아,
예, 한 집안 사람들이었는데, 예루살렘이 여기 있으면, 서울이 여기 있으면 여기 경기도가 붙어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에 여기 수도가 있으면 그 옆에 베다니란 마을이 그 옆에 가까이 있었는데 베다니에 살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이 식구들이. 근데 예수님을 원래 알았던 이 집안이 또 예수님이랑 친했어요. 나사로가. 근데 나사로가 죽었어. 그래서 이 나사로가 죽은 지 며칠 만에 4일이나 지났는데 무덤에서 이미 무덤에서 죽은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일어나라 했더니 일어나서 걸어 나왔어요. 살아났죠. 그 일을 여기 예루살렘에 사는 많은 나사로 집안을 아는 사람들이 나사로 죽었기 때문에 조문하러 왔다가 그 일을 많이 봤어요. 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이 앞에 보세요. 앞에. 예, 예루살렘 사람들이 나사로를 조문하러 왔다가 죽었으니까 장례 지내기 위해서 여기 이 집에 찾아왔다가 많이 봤어. 나사로가 직접 살아나는 걸 많이 봤어요. 여기 예루살렘 사람들이 여기 이 집안에, 여기도 유명한 집안이었기 때문에 찾아왔다가 많이 본 거예요, 직접. 그리고 제일 가까이서 본 사람이 누구예요?
마르다. 아, 마리아.
동생들이 제일 가까이서 봤어. 마르다와 마리아가. 마르다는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지만 아직 결혼 안 한 것 같아요. 마리아는 확실히 결혼 안 했어. 결혼하려고 모아놓은 게 향유를 모아놨어요. 향유. 향유는 아주 향기가 좋은 기름인데 향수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보통 향수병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여기에 순전한 나드, 이름이 있는 기름이에요. 이름이 있는 기름. 순전한 100%라는 거죠. 100% 나드. 이거 가격은 얼마래요? 이거 가격이 얼마래요?
300.
예, 300 데나리온이면 300,
300 데나리온.
10만 원?
한 데나리온이 남자 한 명의 하루 품삯이에요.
10만 원?
13만 원이니까 10만 원으로 잡자고. 10만 원. 10만 원으로 잡고
30만 원, 400만 원.
300 데나리온이니까 얼마예요?
3천만 원.
예.
3만 원.
300만에다가 3천만이네. 3천만 원. 3천만 원 되는, 그러니까 이건 보통 사람이 결혼하려고 모아놓은 거예요. 결혼하려고 이거 귀한 거를 결혼할 때 갖고 가려고 마리아가 모았겠죠.
부자니.
부자 아니에요. 보통 사람들이 이게 모은 전재산이죠. 근데 자기가
발에다 부어버렸구만.
자기 오빠가 살아난 것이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예수님이 사람을 살리는, 죽은 사람도 살리는 그리스도잖아요. 그걸 알고 마리아가 나사로가 죽은 자기 오빠 살아나는 걸 보고 마리아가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걸 알고 자기가 그동안 모아놨던 것을 깨트려서 어디다 붓나요?
아, 발에다. 발.
예, 예수님의 발에 부어요. 그리고 와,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아요.
예.
그걸 보고 예수님 제자 중에 누가 이렇게 얘기해요. 야, 그거 왜 깨뜨리냐, 그거 아깝게. 저기 그 가난한 사람들한테 팔면 3천만 원이나 되는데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주지. 자, 이 말을 누가 했을까요? 예수님 제자 중에?
저요.
희락이.
관련 가료?
네, 가룟 유다가 했어요.
가려입니다.
네, 가룟 유다. 자, 진짜 진심이었을까요?
아니요.
그럼 뭐였죠?
도둑. 도둑. 자기가
가룟 유다는, 자, 예수님 제자 중에 예수님 제자 몇 명이었죠?
12명.
12명밖에 없어.
몇 번이었지? 자, 예수님 제자 중에 12명의 제자 중에 가, 롯, 유다. 유다라는 이름도 너무 흔하기 때문에 이 앞에 특별히 이 성을 밝힌 거죠. 그래서 이게 성인지 이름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거 밝혔어요. 가룟 유다라고.
정말요?
그래서
정말요?
유다 중에서도 가룟 유다가 한둘이 아니기 때문에 가룟 유다가 그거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한테 나눠주면 좋을 일이지 왜 이걸 쓸데없이 깨뜨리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거짓말.
자, 5절에 이 5절을 이조연 성도님 읽어주세요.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아멘.
아멘.
어찌하여가 그 얘기예요. 왜 쓸데없이, 왜 쓸데없이 그 예수님 발에 뭐하러 붓냐 이거죠. 자, 가난한 자들을 생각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듣는 사람들은 오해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7절, 8절.
네.
자, 8절.
8절. 은총 읽어주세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예수님은 제자들과 몇 년 동안 있었을까요?
3년?
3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며칠 안 남으셨어요. 예수님은 죽고 예수님이 없어진 게 아니라 죽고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예수님 다시 살아났어요. 육체로. 그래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 가 계시는데 그러나 제자들과 함께 있는 시간은 이제 거의 끝나가는 거예요. 근데 자, 지금 우리들 주변에 가난한 사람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있어요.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어느 때나 어디나 있어요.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니네들하고 있다. 근데 예수님은 항상 있는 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가룟 유다가 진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가룟 유다는 예수님 따라다니는데 예수님이 자꾸 무슨 얘기를 했냐면 최근에 예수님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세베대의 아들들도 가룟 유다도 전부 예수님 믿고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요?
높은 자리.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그랬어. 예수님 왕 되실 걸 믿고 그 다음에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많어. 근데 자, 가룟 유다는 평소에 뭘 했을까요? 하는 일이 뭐 했을까요? 12 제자 중에서 돈 관리를 가룟 유다가 했어요.
손
근데 왕 되려면 그래도 이렇게 자기가 예수님이 정권을 잡으려면 돈이 있어야 될까요? 없어야 될까요?
있어야 되죠.
돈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한테 병 고쳐주고 그 다음에 사람들에서 돈 많이 갖고 왔죠. 근데 예수님은 그걸 다 이 돈주머니 좀 이상하게 생겼나? 하여튼 이 돈주머니에 돈이 많이 있는데 예수님은 이걸 남겨놓지 않고 다 나눠주고 받지 않으시고 나눠주고 쓰시는 거야. 하나도 없는 거야, 항상. 유다는 그걸 알고 있죠. 아, 자기가 돈을 얼만큼 갖고 있다. 돈 관리 누가 해요?
유다.
그러면 예수님이 뭔가 한 자리 하려면 이거 돈을 그래도 사람들 쓰기 위해서 돈을 많이 모아놔야 될 텐데 돈은 항상 하나도 없는 걸 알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계속 뭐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죽는다.
예수님은 죽을 거라고. 예수님은 죽으러 오셨다고. 예수님은 혁명을 일으켜서 저기 로마 황제랑 싸워서 나를 독립시키는 게 아니라 나는 죽기 위해 왔다. 세상 죄를 감당하고 죽기 위해 왔다. 그리고 3일 만에 살아난다. 이런 얘기도 하셨지만 죽기 위해 오셨다는 걸 계속 죽는다라는 얘기를 계속 했어요. 바리새인들과 공회 의원들과 그리고 대제사장과 제사장들한테 잡혀서 죽는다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 사람들은 많이 따르는데 근데 제자들은 믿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따르고 예수님을 자기들만 지켜도 돼.
그때는 로마 시대이기 때문에 공회나 대제사장의 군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예수님을 지켜도 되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뭐 몇만 명씩 따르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잡아간단 말인가. 예수님이 왕이 될 거라고 다른 제자들은 믿었지만 예수님이 계속 그런데도 자기가 죽는다고 했는데 그 말을 믿었던 게 유다예요. 아, 예수님 진짜 죽을 거구나. 그리고 자기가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행동하면 실제로 잡혀서 죽겠구나. 유다는 그걸 알았죠. 그리고 돈도 없고 모아놓은 돈도 없고. 그러니까 유다는 이제 그동안 유다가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손해본 게 생각나는 거예요. 뭘 손해봤을까요? 예수님 따르기 위해서.
시간?
그래, 시간. 그동안 3년 동안 시간 낭비했어요. 시간 낭비. 또
그,
굶으면서 힘들게 고생했어요. 고생. 또
그렇게 했으면 죽어야지 뭐 자기도 같이.
일도 못했지.
일 못했죠. 일 못하면서 돈을 못 벌었어요.
그러니까
유다도 직업이 좋은 사람이었을 수 있어요. 이 가룟 유다는.
아니 같이 죽을 수밖에 없지.
자, 그러니까 돈 생각이 나는 거야. 돈 생각. 그러니까 아, 예수님 죽는다니까 같이 죽으려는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자기 돈이 그동안 예수님 따라다녔던 시간도 아깝고 돈이 아까운 거야. 예수님 왕 될 줄 알았는데 예수님 죽는데. 그러니까 유다가 아, 그럼 이제부터라도 자기가 돈을 그동안 예수님 따라다닌 거 돈을 자기가 좀 챙겨야 되겠다. 그래서 돈 관리 누가 해요?
유다.
유다가 하니까 이제 들어오는 돈은 자기가 다 가지는 거야.
<laughs>
근데 이 지금 꽤나 큰 돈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순전한 나드 그거 예수님한테 그냥 가난한 사람들한테 주라고 예수님한테 맡기면 자기가 그거 팔아서 자기가 가지려고 그런 거지. 3천만 원을. 그런 욕심을 가졌던 거예요.
그때도 또 욕심쟁이구만.
네. 그런 욕심이었는데 거짓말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아, 그거 왜 저기 뭐야 나한테 안 주고 쓸데없이 그 예수님한테 뿌리냐. 그 나한테 맡기면 가난한 사람들한테 다, 예수님 원래 그러시니까 가난한 사람들한테 다 나눠줄 텐데 왜 자기한테 안 맡기고 그걸 예수님 발에 뿌리냐. 지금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나사로 때문에 이 동생들만 바뀐 게 아니라 누구도 바뀌었을까요? 나사로 때문에.
집에서.
나사로를 죽어서 찾아보러 왔던 이 예루살렘에서 있는 친척들과 또 친구들, 주변에 그 베다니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거의 믿게 된 거야. 왜? 죽은 사람을 살렸잖아요. 그래서 나사로 때문에 믿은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 전까지는 뭐 병 고치면 뭐 그럴 수도 있지 했는데 자기들이 직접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걸 봤어요. 본 사람들이 많어. 이걸 직접 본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공회에서 지난번에 뭘 지시했죠? 어? 자, 대제사장이 공회에서 뭘 지시했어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죽여라.
예수님을 잡아라. 예수님을 잡는데 도와주지 않는 사람들은 같이 잡거나 쫓아내거나 하겠다라고 그 대제사장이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나사로 때문에 예수님을 자꾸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대제사장이 나사로까지 같이 죽이려는 거예요. 그게 10절이에요. 자, 10절 이조인 성도님 읽어주세요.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아멘.
아멘. 자, 대제사장들이 한 것은 제사장들을 같이 다 포함해서 대제사장이 지시했고 대제사장 말고 제사장들을 다 포함해서 얘기한 거예요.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자, 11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베다니에 있다가 예루살렘 옆에 있던 베다니라는 이 나사로 동네에 있다가 들어가신 거예요. 들어갔는데 여기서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 살리는 걸 본 많은 사람들이 자기네 동네에서도 죽은 사람을 살려. 너네 안에 그 예수님 있지? 죽은 사람을 살렸어. 내가 직접 봤어. 이렇게 막 얘기하니까 이제 예루살렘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구나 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 그래서 나오는데 가난하니까 예수님이 나귀 타고 들어오실 때 바닥에다가 뭘 뿌렸을까요?
옷하고
자기 옷과 이불? 옷을 이불로 사용했으니까 이불이 따로 없었고 자기 옷과 바닥에 뭘 깔았을까요?
나뭇잎.
나뭇잎을 깔았어요. 넓은 나뭇잎을 막 깔았어요. 그게 몇 절인가요? 자, 13절에 13절 나오네요.
등나무 가지.
13절 이조연 성도님 읽어주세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곧 이스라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아멘.
아마 이 나무가 좀 이파리가 넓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에 먼지 안 나게 좀 깔기도 하고 카페트처럼. 그 다음에 가지를 또 이렇게 들고 있으면 그늘이 되잖아요. 걸로 예수님 지나가실 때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맞이한 거죠. 그래서 이 예루살렘 사람들도 직접 가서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고치는 걸 살리는 걸 본 사람들과 또 그 사람들의 얘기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와 진짜 이건 진짜 그리스도다 그러면서 나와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19절까지 이야기였고.